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끝난 후에 정원 모습 한번 볼게요. 음, 우선 요 안쪽부터 보면 이쪽은 이렇게 서머 스노우 장미 다섯 주 심어서 요쪽 철망으로 태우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심었던 홍띠하고 그 다음에 미드윈터 파이어, 그 다음에 말채가 다 월동을 해서 놨습니다. 어, 지금 보면 이런 말채들은 저희가 그래도 그 중에 조금 상태 안 좋고 죽은 게 있어서 새로 심은 거고, 요 있는 말채들은 작년에 월동을 한 겁니다. 어, 저도 말채가 내한성이 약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요즘 보면은 길거리에서도 말채들이 월동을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생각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요새는 말채가 이렇게 월동을 잘 하는 것 같아요. 작년 겨울이 추웠는데도 이렇게 원래는 이제 위까지가 다 죽고 밑에서 났는데 이렇게 위에서 나는 거 보니까 이제 말채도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음, 여기 미스김 라일락, 여긴 조금 늦게 폈네요. 꽃이 펴 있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요건 심은 건데 지금 기존에 있던 식재랑 요번에 어, 식재를 조금 보식했어요. 그래서 제가 구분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식물은 별 정향풀입니다. 지금 이름표도 이렇게 해서 다 붙여놨거든요. 보면 이렇게 꽃 모양이 별처럼 생겼죠. 별 정향풀 요번에 보식한 거고, 그 다음에 향소속은 작년에 식재했었는데 이렇게 커졌고요. 뭐 에버골드도 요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토풀, 토풀들이 이렇게 꽃 피우려고 다 맺혀 있네요. 토풀이 있고, 그 다음에 요 파란색도 꽃핀 요것도 요번에 식재한 건데 베로니카 로얄 블루라는 식물입니다. 저도 요거는 올해 처음 봤어요. 그 다음에 꽃고비도 음 이제 조금 있으면 꽃을 필 텐데 어 작년 올해부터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꽃이 오래 가요. 근데 약간 더위에 약하거든요, 꽃고비가. 그래서 얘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쪽에 <laughs> 라임라이트랑 리틀 라임이 이제 꽃이 피면 이쪽이 하얀색으로 쫙 돼서 이쁘겠죠? 그 다음에 은사초들이 이렇게 다 꽃을 피웠습니다. 음, 이렇게 보면 은사초도 이쁜 것 같아요. 은사초도 참 정원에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버바스쿰이 이제 꽃대가 요 가운데서 올라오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작년 봄에 씨를 뿌려서 발아시켜서 이제 그 당에 꽃이 안 피고 이 년 초거든요. 그래서 올해 이제 꽃을 피고 아마 죽을 거예요. 근데 씨가 발아가 잘 돼서 아마 근처에서 떨어져서 또 버바스쿰이 날 겁니다. 그리고 저 뒤에는 이제 마타리 작년에 심었던 거, 이것도 꽃이 한 이 미터까지 노란 꽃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저희가 처음 왔을 때보다 비가 한번, 요새 진짜 비가 너무 자주 오잖아요. 올 때마다 식물 크는 게 틀린 것 같아요. 많이 컸어요. 그리고 이쪽 하단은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잔디는 뭐 처음에 보였을 때 지금 요 사이가 다 흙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최대한 잔디로 메꿨습니다. 그리고 잔디를 조금 마사를 뿌려서 평을 잡았고요. 어, 그리고 잔디 제일 잘 키우시는 방법은 자주 깎아주시는 게 최고예요. 잔디를 자주 깎아서 이제 이 밀집도를, 밀도를 높이는 게 잔디를 제일 잘 가꾸시는 방법이에요. 여름에는 뭐 일주일에 한 번 깎아 주셔도 되고, 그래도 아무리 안 돼도 이 주에 한 번씩은 깎아 주셔야 이 잔디가 이렇게 빽빽한 잔디, 뭐 지금 보면 이런 식이라도 하고 싶으시면 자주 깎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쪽부터 보면 처음 왔을 때보다 진짜 지금은 식물 소-, 크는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뭐 식물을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우선 이쪽부터 꽃 달린 거, 음, 금껑의 다리 이렇게 이름 잘못 붙였어요. 죄송해요. 이건 좀껑의 다리예요. 좀, 여기 있죠? 좀껑의 다리. 얘는 껑의 다리, 제가 심는 금껑의 다리보다 키가 조금 낮게 돼서 꽃이 이렇게 하얗게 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약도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작약꽃 넘어지면 이렇게 대나무 지주 같은 걸로 이렇게 받쳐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 이제 식물들 한 한 달 후면은 지금보다 또 많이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이제는 진짜 식물 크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눈에 보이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자엽국수나무, 그때 외성종 심었죠. 지금 꽃도 이렇게 핑크색이 피고 잎도 이렇게 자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정원에 전체적으로 녹색이 쫙 있는 데다 포인트로 이렇게 자엽 식물이 들어가면 괜찮습니다. 이쪽도 지금 심었죠. 그리고 꽃도 보면 이렇게 이뻐갖고 자엽 안개나무 외성종, 그리고 솔채, 이건 요번에 심은 거고, 그다음에 다알리아는 요번에 지금 화분 작업을 하면서 남아서 음, 밖에 심었어요. 월동은 안 될 거예요, 다알리아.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식물들이 조금 작게 자랐어요. 많이 보면은 셀비아, 사르비아도 저 안쪽 보면 작게 꽃이 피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여기가 초반에 물을, 비가 많이 왔는데도 물을 조금 건조하게 키우신 거랑, 여기가 지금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햇볕이에요. 그래갖고 너무 햇빛이 강해서 식물들이 조금 많이 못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관수를 해놨는데 자동 관수로 바꿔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뭐 제가 얼마 전에 거기 그린팜 가서 샀는데 이름 몰랐는데 리시마시아라고 적혀 있네요. 또 색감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실새풀들 올라오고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작게 돼 있고, 이제 이쪽이 조금 보식을 했습니다. 보식을 조금 더 하고 보면 음, 붓꽃 종류하고요. 기존에 있는 거에서 조금 더 이렇게 올려서 이쪽 보식을 했고, 지금 여기는 이렇게 망을 쳐서 지금 여기 등수국을 심었어요. 그래서 등수국이 이쪽 타고 올라가서 이쪽은 나중에 등수국이 하얗게, 오늘 비가 와서 이거 완성을 못했어요. 제가 한 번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까지 받고, 이제 키친가든 쪽은 음, 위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보시면 지금 이쪽 작년에 심었던 게 다 올라오고 있고요. 이쪽도 지금 라벤더하고 저 뒤쪽에 보이는 이런 야생화 종류들은 작년에 심은 거고, 요 상추는 이제 올해 여기서 심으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도 보면 요 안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이런 모습의 키친가든입니다. 계단식으로 철판을 이용해서 만든 거고요. 뭐 궁금한 거는 제가 이거 작년에 요 시공과정 올린 영상이 있으니까 거기서 시공과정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저 아로니아하고 그 다음에 저쪽에 대왕대추, 복숭아, 그 다음 매실 요렇게 심었습니다. 더 그리고 이쪽 경계는 무늬병꽃 이용해서 쭉 새로 심었어요. 병꽃이, 음, 꽃은 일반 병꽃이랑 비슷한데 이렇게 잎에 무늬가 들어가 있는 종입니다. 음, 그리고 이쪽도 작년에 심은 다 라임라이트. 이제 라임라이트는 이런 끝에서 꽃대가 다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이제 포도, 작년에 캠벨이랑 샤인머스켓 두 종류 심었는데 그래도 세 개는 잘 올라왔고 하나도 죽지 않고 그래도 밑에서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저기 샤인머스켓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맛있게 먹기. 근데 캠벨이 아마 그냥 이렇게 심기에는 제일 좋은 포도인 것 같아요. 벌써 이렇게 감고 올라가네요. 그리고 정원은 그때 만들면서 제일 <laughs> 힘들게 만들었던 데크. 음, 엄청 데크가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보면 이쪽부터 저쪽까지 이 데크가 없던 땅이었어요. 여기가 법면이어서. 근데 지금 없던 면이 저기서부터 해서 이쪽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목재는 이 패고요. 여기 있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작년에 칠을 해서 요번에 칠 안하고 올 여름 지나고 가을에 칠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천연목은 해놓으면 지금 햇빛에 이렇게 조금 색깔이 변해요. 이러면서 은회색까지 아마 변할 거예요. 이건 조금 햇빛을 덜 받아서 이런 색이죠. 확 차이가 나죠, 위아래가. 그래서 이제 여기는 오늘 작업 끝내고 저희는 가도록 하고요. 그래도 저희가 이제 관리라든지 중간중간 하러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에 제가 올 때마다 여기는 정원이 어떻게 변하는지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배롱나무 이제 순 나요. 순이 늦게 나는데 작년에 이것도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많이 쳤잖아요. 근데 배롱나무도 이렇게 새로 나는 가지 끝에서 여기서 꽃이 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좀 밑에는 좀 솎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정원 어, 요번에 이제 보수하고 추가 식재하는 영상은 어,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